저는 두 아들과 남편 <clears throat> 박동실 선교사님과 브라질 아마존에서 살고 있는 홍성애 선교사입니다. 브라질은 축구와 커피라 알려져 있는 남미의 제일 큰 나라로서 제가 사역하고 있는 아마존 인디오 지역까지도 곳곳에 축구할 수 있는 장소가 있습니다. 제가 있는 아마존 지역은 열대성 기후이며 강과 밀림으로 이루어져 있어 차보다는 배가 필요하며 전기가 거의 없어 문화의 혜택을 전혀 누리지 못하는 지역들입니다. 저희는 네 종족의 인디오들을 섬기고 있으며 이들은 주로 강가에서 살고 있고 간단한 농사와 사냥과 물고기를 잡아 생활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어린이들은 청소년 시절이 없이 열두 살에서 열다섯 살 사이에 결혼하여 자기의 존재조차 생각할 시간 없이 엄마와 아빠로 살아가게 됩니다. 어느 집은 <clears throat> 할머니도 엄마도 딸도 자녀를 낳고 서로 편하게 바꿔가며 아기를 키우며 젖을 먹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런 어린 엄마 아빠를 보며 그들의 존재의 존엄성을 일깨워주고 싶었습니다. 나는 누구며 왜 살아가며 얼마나 내가 중요한 존재인가, 자녀는 어떻게 키워야 될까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리하여 말씀을 묵상하던 중 그들의 존재 가치를 전하려 하니 창세기까지 거슬러 올라갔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의 회복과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너무도 많은 이야기들이 말씀에 담겨 있습니다. 그 당시 저는 간단한 찬송가를 배워서 가르치며 남편 박동실 선교사님이 말씀을 준비하면 그 말씀의 중요점을 찾아 종이접기로 표현하여 그 의미를 확실하게 기억할 수 있도록 준비하여 전하곤 했었는데, 언어가 부족한 나의 한계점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너무 미약하여 늘 안타까워 기도만 하면 눈물이 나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의 생각은 점점 부정적으로 향하여 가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느끼고 있는 어느 날 주님은 저에게 물으셨습니다. 이 시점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냐고. 그때 저는 찬송과 복음적인 종이접기는 할 수 있다고 대답하는 순간 너 그거 하라는 강력한 주님의 인도 속에 오늘까지 왔습니다. 남이 관심도 갖지 않고 신경 쓰지 않는 인디오 어린이 한 생명을 바라보며 그들의 존재 가치를 알려주기 위하여 천지창조를 근 이 년 동안 종이접기로 구상하였습니다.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구상이 다 끝났습니다. 그러나 적당한 액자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한 어린이당 여섯 개의 액자를 준다는 것은 저에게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삼 개월을 찾자가 지친 어느 날 새벽, 저는 종이 한 장을 제 책상 위에 올려놓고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주님 아시죠? 저는 지금 액자가 필요해요. 이 종이 한 장으로 테두리가 있는 네모 반듯한 액자 좀 나오게 도와주세요. 간절히 한 시간, 두 시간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내 손은 무엇인가 감염된 듯 움직이기 시작하며 접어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하여 정말로 간절히 구하던 모양의 액자를 받게 되었습니다. 제가 여기 이렇게 조그맣게 하나 접었습니다. 요 테두리가 있는 한 장의 종이로 나옵니다. 그때를 시점으로 시작하여 누가 가르쳐주는 것 없어도 필요하면 엎드려 기도하게 되었고, 그때마다 놀랍도록 역사해 주시는 섬세하시고 자상하신 주님의 인도를 받게 되었습니다. 액자를 받은 후 한 달이 지난 한 달 후에 걸친 천지창조 작업 속에 저는 풍토병에 걸려 세 시간의 고열과 세 시간의 땀과 세 시간의 정상적인 상태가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증상이 거듭되는 사이에 작품은 계속되었고, 넷째 날 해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한쪽은 옅은 색 주황, 한쪽은 어, 짙은 색 주황 양면 색종이가 있으면 좋겠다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없으니까 내일 아침에 색칠해서 접어야지 하고 다음 날을 맞이하였는데, 한국에서 남편 친구분이 보낸 소포가 하나 도착했습니다. 이 소포는 배편으로 왔기에 삼 개월이 걸렸는데, 소포를 열어보는 순간 어제 저녁에 기도했던 그 색지가 들어있었습니다. 나의 필요한 것을 미리 아시고 준비해 주시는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천지창조하는 작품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돌보심은 계속되었고, 작품이 다 끝나는 날 병을 낫게 해달라고 기도 한번 하지 않았지만 저의 병은 다 나았고 작품은 완성되었습니다. 저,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기 포로 창세기 일 장 일 절 No principio creò Deus os céus e a terra. 이게 첫째 날입니다. 어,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에 이 색지는 그 당시 그 시간에 공급해 주셨습니다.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저희는 그곳에는 사진이라고 자기 얼굴을 누가 찍어줘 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조그만 디지털로 어린이 얼굴 하나하나를 찍어서 요 위에다가 달아줍니다. 붙여주면서 너는 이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하나님께서 너를 얼마나 귀중하게 여기는 정체감을 전해주는데 너무 좋은 교육자료로 썼습니다. 저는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 천지창조가 다 끝났을 때 제가 감사한 마음이 들어서 기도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기도 맨 마지막에 제 의도와는 전혀 상관없는 내용의 기도가 튀어나왔습니다. 전 브라질 어린이들을 저에게 주시옵소서. 기도가 끝난 후 저는 너무 당황했고 놀랐습니다. 인디오 어린이들을 가슴에 품고 천지창조 작품을 했는데 어쩌자고 전 브라질 어린이들인가. 그 기도는 제 가슴에 남았고 책임질 수 없는 나의 기도 속에 저의 내면의 갈등은 계속되고 있던 어느 날 브라질 어린이 전도협회 총재 목사님한테서 초청이 왔습니다. 천지창조를 브라질 어린이 사역자들에게 가르쳐달라는 제의였습니다. 브라질에서는 처음으로 시작되, 시작되는 복음적인 종이접기 교육 커리큘럼이기에 저도 무척 긴장하였지만 은혜롭게 수업이 마치는 시간 어린이 사역자들이 저에게 책을 만들어 달라고 부탁하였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책을 만들려 하니 컴퓨터 잘하는 큰 아들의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주야간으로 두 대학을 다니는 아들에게 시간을 내달라는 것은 만만치 않아 눈치만 보고 있던 중 주간 대학인 아마존 대학 교수들이 봉급 올려달라고 데모에 들어가 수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옳거니 하고 얇은 종이접기 책자를 두 주간에 마치는 날 아마존 대학 교수들의 데모도 끝이 났습니다. 첫 번째 책이 어린이 전도협회를 통하여 전 브라질 지역에 배포되는 시간에 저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책자를 통하여, 그리고 제가 가리키는 브라질 전역에서 사용하는 어린이 사역자들을 통하여 간접적으로 전 브라질 어린이들을 만나게 하시는 주님의 계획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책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책을 만들 때도 아마존 대학 교수들이 데모를 해주셨습니다. 세 번째 책을 만들 때도 아마존 대학 교수님들께서 감사하게도 데모를 해주셨습니다. 지금은 브라질과 남미 어린이 사역자들에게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책들은 지금 전 남미로 나가고 있습니다. 금년 연초에는 다시 책을 한 권 공동으로 집필하게 되었습니다. 종이접기 성경나라라는 이 책은 한국어와 약간의 영어가 곁들여 있지만 다음에 만들어지는 책에는 중국어, 아랍어, 스페인어로 만들어진다는 조건하에 이 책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한 어린 생명을 향하여 시작한 한 장의 종이가 이제는 세계 속의 어린이들을 보게 하시는, 보게 하시며 가슴에 품게 하시는 주님의 소원을 바라봅니다. 그렇지만 복음적인 종이접기 속에 제가 푹 빠져 있을 때에는 하나님이 멀리 계시고 친밀함이 멀어짐을 제가 느꼈습니다. 그래서 깨달았습니다. 저에게 명하신 사역이라도 주님보다 더 클 수도 더 사랑할 수도 없음을. 그래서 저는 가끔 주님께 확인 사인을 보내드립니다. 주님, 저는요 지금 종이접기 안 하고 있어요. 주님만 바라보고 있어요. 나는 주님을 무지무지 사랑해요. 그래서 행복해요. 감사합니다.